두산 베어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에스에스지의 선발 투수는 문승원 선수입니다. 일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. 두 개의 홈런, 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살짝 빗맞은 타구, 좌익수 쫓아갑니다. 파울이 됩니다. 노볼 투 스트라이크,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. 스트라이크 투, 삼 구 기다립니다. 들어옵니다. 첫 타석 삼진아웃.
백사십 킬로미터대 후반에 빠른 공을 던져주고 있습니다.
타석에 페르난데스 선수입니다. 주자 없는 상황. 초구 갑니다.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. 백사십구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
초구부터 상당히 힘있는 공이 들어옵니다.
원앤원입니다. 삼 구 파울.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? 유격수 땅볼입니다. 유격수가 잡아서 아웃, 투아웃 됐습니다. 삼 번 타자 박건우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일 푼 칠 리, 두 개의 홈런, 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갑니다. 헛스윙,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.
저 정도 들어가면 타자는 정말 꼼짝 못하죠.
이 구 때립니다. 이루수 잡았고요. 쓰리아웃 됐습니다. 일 회 말로 갑니다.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두산의 선발 투수는 미란다 선수입니다. 일 회 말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에스에스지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오 푼 삼 리, 다섯 개의 홈런, 바깥쪽 낮은 코스, 백오십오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
일단은 배트에 공이 맞든 안 맞든 자기 스윙을 가져가는데요.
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. 이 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칠 푼 칠 리, 여섯 개의 홈런, 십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우측으로 쏘아올린 타구, 잘 맞은 타구인데 투아웃 됐습니다. 삼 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육 푼 이 리, 네 개의 홈런, 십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. 안타합니다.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. 타석의 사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삼 리 네 개의 홈런 아홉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삼 루수 쪽으로 가는데요. 쓰리아웃 됐습니다. 이 회 초로 가겠습니다. 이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육 푼 이 리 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좌중간 쪽 타구입니다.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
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.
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. 타석의 오 번 타자 양석환 선수입니다. 두 개의 홈런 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.
몸쪽 슬라이더가 지금 제대로 들어갔습니다.
이 구는 헛스윙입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째 변화구 스윙 삼진아웃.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
지금 공이 체인지업이거든요. 스트라이크 존에서 떨어지니까 타자 입장에서는 안 속을 수가 없습니다.
타석의 육 번 타자 허경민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일 푼 육 리 두 개의 홈런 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높게 떴습니다. 우익수 손아섭이 이동합니다. 파울 지역에서 잡았습니다. 투아웃. 타석의 칠 번 타자 박계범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팔 푼 육 리 한 개의 홈런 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갑니다. 변화구의 헛스윙. 변화구 스트라이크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바깥쪽 들어오면서 삼진아웃. 잘루 일 루. 양팀 점수 없습니다. 이 회 말로 갑니다. 이 회 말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육 푼 칠 리 여섯 개의 홈런 일곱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일 루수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. 육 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칠 푼 칠 리 두 개의 홈런. 초구입니다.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. 좌익수 갑니다. 김재환이 잡았습니다. 칠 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팔 푼 육 리 두 개의 홈런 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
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 백오십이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
놓쳤죠, 지금은요. 무조건 반응을 보였어야 되는데요.
쓰리아웃! 양팀 점수 없습니다. 삼 회 초로 가겠습니다. 삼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박세혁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칠 푼 팔 리, 한 개의 홈런, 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번엔 몸쪽 빠른 공을 붙여봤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맞겠습니다. 좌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안타가 됩니다. 좌익수 담장 근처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. 타석의 구 번 타자 강승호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팔 푼 삼 리, 세 개의 홈런, 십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입니다. 들어옵니다. 백사십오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
지금 굉장히 좋은 포심 패스트볼이 들어왔습니다.
스트라이크 투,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 파울입니다. 노아웃 일 루 찬스. 번트 됐습니다. 원아웃. 번트 성공하면서 주자는 이 루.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. 일 번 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. 초구는 스트라이크. 백오십삼 킬로미터 빠른 공. 바깥쪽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변화구 들어옵니다. 삼진 아웃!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
아, 지금 던진 공은 코스도 좋고 높낮이도 완벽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.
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이 번 타자 페르난데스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. 파울. 투아웃의 주자는 이 루. 왼쪽 떴는데요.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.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쓰리아웃 됐습니다. 삼 회 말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입니다. 이재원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오 푼 두 개의 홈런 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센터 쪽으로 높게 떴습니다. 중견수 내려왔습니다. 정수빈이 잡았습니다. 구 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칠 푼 삼 리 네 개의 홈런. 초구 갑니다.
일 루 쪽 파울.
지금 스윙을 보면 변화구를 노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.
유격수죠. 유격수 잡았고요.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일 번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왼쪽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! 담장 넘어갑니다. 솔로포 김강민 시즌 육 호 홈런.
맞는 순간 백 퍼센트 넘어갔다고 판단할 수 있는 정말 훌쩍 넘어간 타구예요.
에스에스지 랜더스가 선취점을 올립니다. 점수는 일 대 영. 타석에는 로맥 선수입니다. 때렸습니다. 센터 쪽으로 흐르는 안타입니다. 다음 타자는 손아섭 선수입니다. 투아웃, 주자는 일 루입니다. 초구 갑니다. 스윙, 백오십삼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 이 구는 변화구, 스트라이크 투. 삼 구째 잡아당긴 타구, 포수가 잡아냈습니다.
지금은 빠른 공에 포커스를 맞춘 것 같은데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완벽하게 뺏겼습니다.
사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박건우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다시 한번 같은 구종 커브인데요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맞겠습니다. 높게 뜬 타구, 우익수 손아섭이 쫓아갑니다. 파울 지역으로 들어갑니다.
지금도 커트하기에는 쉬운 공은 아니었거든요.
사 구 스윙, 삼진아웃.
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.
사 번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. 원아웃, 주자는 없습니다. 초구 센터 쪽으로 갑니다. 중견수 김강민이 잡겠다는 신호. 중견수 처리하면서 투아웃 됐습니다. 오 번 타자 양석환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초구입니다. 일 루 쪽 파울입니다. 투수가 현재까지 서른다섯 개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번엔 몸쪽 빠른 공을 붙여봤습니다. 백오십삼 킬로미터 빠른 공. 삼 구는 파울. 투아웃, 주자는 없습니다.
사 구 센터 쪽에 안타!
슬라이더가 실투가 됐고 그 실투를 타자가 놓치지 않았습니다.
육 번 타자 허경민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멈춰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. 백오십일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 오른쪽 갑니다. 강습 타구를 잘 처리하면서 쓰리아웃.
이 수비 하나가 전체 경기 흐름을 다 뒤바꿔 놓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사 회 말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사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좌측인데요. 좌익수 김재환이 잡았습니다. 타석의 오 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. 타석의 최주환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 파울. 우중간 쪽 타구입니다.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
체인지업을 완벽하게 받아쳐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.
타석의 칠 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초구. 초구 때립니다. 호수비로 이닝을 마무리 짓습니다. 잘루 일 루 그대로 일 대 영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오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박계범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변화구 스윙 삼진!
때려내기에는 너무나 예리한 슬라이더가 들어왔습니다.
팔 번 타자 박세혁 선수입니다. 주자 없는 상황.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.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구 번 타자 강승호 선수입니다. 투구수가 현재까지 마흔다섯 개. 초구. 초구는 헛스윙입니다.
제구가 오늘 완벽하죠. 본인이 원하는 코스로 완벽하게 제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
스트라이크 투, 삼 구 기다립니다. 일 루수 쪽으로 가는데요. 일 루수가 잡아서 이 루로, 그리고 일 루! 일 루에서 세이프!
타구 속도가 느려서 병살타는 면했습니다. 타자 주자의 발도 굉장히 빨랐고요.
타석의 일 번 타자 경수빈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주자 뜁니다. 이 루에서 아웃!
정말 정확하게 송구를 했죠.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지금 베이스 위에 정확하게 송구가 만들어졌습니다.
오 회 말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. 이재원 선수입니다. 센터 쪽 큰 타구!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! 담장 넘어갑니다. 솔로포 이재원 시즌 삼 호 홈런.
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포크볼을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어요.
에스에스지 랜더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. 점수는 이 대 영. 타석의 구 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. 스트라이크입니다. 백오십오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
아, 지금도 패스트볼에 힘이 느껴집니다.
김재환이 잡았습니다. 타석의 일 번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. 오른쪽 떴는데요. 우익수 박건우가 잡겠다는 신호. 박건우가 잡았습니다. 타석의 이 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초구 갑니다. 초구 스윙 백오십 킬로미터 빠른 공.
아, 지금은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.
우익수! 우익수에게 잡혔습니다. 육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두산 베어스입니다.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경수빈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좌익수 잡았습니다. 이 번 타자 페르난데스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땅볼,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초구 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. 백오십삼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 이 구는 몸쪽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맞겠습니다. 몸쪽에 들어옵니다. 삼진!
지금 같은 궤도의 패스트볼은 좌타자가 배트 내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.
타석의 삼 번 타자 박건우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땅볼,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초구는 바깥쪽.
이 구 맞겠습니다. 이번엔 몸쪽 빠른 공을 붙여봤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맞겠습니다. 몸쪽 공의 스윙 삼진 아웃! 탈삼진 오늘 여덟 개째입니다.
볼이 빠른데 저렇게 제구까지 된다고 한다면 타자들이 고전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
스코어는 이 대 영, 두 점 차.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육 회 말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삼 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는 스트라이크. 이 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잘 맞은 타구인데 원아웃 됐습니다. 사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땅볼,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오른쪽 밀었습니다. 초구는 파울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. 좌익수 이동합니다. 김재환이 잡았습니다. 타석에 추신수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. 유격수 땅볼, 유격수! 쓰리아웃. 스코어는 이 대 영, 두 점 차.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칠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두산 베어스입니다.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! 탈삼진 오늘 아홉 개째입니다.
자, 마지막에 변화구로 돌려 세웁니다.
타석의 오 번 타자 양석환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 초구 잡아당겼습니다. 좌측에 안타입니다. 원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. 타석의 육 번 타자 허경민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. 초구입니다. 스트라이크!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. 백오십삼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 이 구는 헛스윙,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스윙, 삼진아웃! 탈삼진 오늘 열 개째입니다.
참 좋은 커브가 들어갔죠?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.
타석에는 대타 안재석 선수입니다.
초구 갑니다. 몸쪽 떨어지는 변화구. 육십오 구째 던집니다. 이 구 타격. 우익수 잡았습니다. 잘로 일 루. 스코어는 이 대 영, 두 점 차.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칠 회 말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김재환이 잡았습니다. 칠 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땅볼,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초구 때렸는데요. 삼 루수 잡았고요. 일 루에서 아웃, 투아웃. 타석의 팔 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. 변화구 타격, 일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 일 루에서 세이프! 내야 안타입니다. 타석의 구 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무안타. 일 루 던지고 들어갑니다. 초구는 헛스윙. 오른쪽으로 갑니다. 우익수 이동합니다. 박건우가 잡았습니다. 잘로 일 루. 스코어는 이 대 영, 두 점 차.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팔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두산 베어스입니다.
교체하네요.
에스에스지의 두 번째 투수 김태훈 선수입니다. 초구는 몸쪽 백사십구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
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죠.
이 구는 헛스윙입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맞겠습니다. 바깥쪽에 스윙 삼진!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. 구 번 타자 강승호 선수입니다. 원아웃, 주자는 없습니다. 초구 갑니다. 몸쪽 붙여봅니다. 백사십팔 킬로미터 빠른 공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번엔 오른쪽 갑니다. 어디까지? 담장 넘어갑니다. 솔로포 시즌 사 호 홈런.
맞는 순간 넘어갔어요.
한 점 차로 쫓아오는 두산 베어스. 점수는 이 대 일. 일 번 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 몸쪽 공을 때렸는데요. 포수가 잡았습니다. 투아웃. 타석에는 페르난데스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
초구 갑니다. 때립니다. 호수비로 이닝을 마무리 짓습니다. 스코어는 이 대 일, 한 점 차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팔 회 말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.
이렇게 되면 타자는 컨택 위주의 스윙보다는 이제 한방 위주의 큰 것을 노리고 타석에 들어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요.
한 점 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다음 타자는 로맥 선수입니다. 오른쪽 갑니다. 우측에 안타합니다. 오른쪽 담장 근처.
일 사 후 출루가 되면서 중심 타선으로 연결입니다.
타석의 삼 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. 이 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.
지금 저 낮은 코스로 들어오는 공에 계속 배트가 따라 나오고 있습니다.
들어옵니다. 삼진! 타석의 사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초구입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 파울. 센터 쪽! 큰 타구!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! 넘어갑니다! 투런 홈런! 최정! 시즌 오 호 홈런! 두 점을 더 추가하는 에스에스지 랜더스. 점수는 사 대 일. 오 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 잡아당깁니다. 파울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직접 베이스 터치. 스코어는 사 대 일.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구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박건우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
교체하네요.
마운드는 이제 김택형 선수입니다. 변화구의 헛스윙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 타격 파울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스윙 삼진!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. 타석의 사 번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 초구입니다. 초구 빗맞았습니다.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. 좌익수 처리하면서 투아웃. 다음 타자는 양석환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는 바깥쪽.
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헛스윙, 스트라이크 투.
변화구 두 개가 들어왔는데 지금은 포크볼입니다.
삼 구 타격! 우익수 잡았습니다. 오늘 경기 에스에스지 랜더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